저 미신기 설명해 드릴게요.
네.
원래는 이 뭐 다이헤드식 나사절삭기랍니다. 이게 자체가.
네.
그런데 요 세 가지 기능이 있어요, 보면. 요 첫 번째가 이제 요 나사를 이제 자르는 것, 이제 그건데요.
네.
시험장에서는 요걸 사용을 못 하죠, 이제. 그러니까 수동으로 이제 수동 커트기를 사용해야 되는데, 현장에서는 요걸 사용합니다, 이 자체가. 그래서 요걸 이제 나사를 자르는 기능이고요. 그 다음에 요것이 뭐냐면은 이제 나사를 이제 우리가 깎는 거, 절삭 기능. 요게 이제, 그리고 요걸 털이라 해요, 털 자체가. 그리고 또 한 가지 중요한 건 뭔가 하면요. 요게 보시면은 요 숫자가 있어요.
네.
2분의 1에서 4분의 3이라는 숫자가 있죠. 지금 자체가, 그죠?
네. 네.
그러면 요거 인치를 이야기해요. 그러니까 여기 2분의 1인치에서 4분의 3인치를 할 수 있나 이런 뜻인데요.
네. 네.
2분의 1인치가 뭐냐면은 15mm 파이프를 말하고요.
네.
요걸 이제 미리로 하면은 4분의 3이 뭐냐면은 20A라요, 자체가.
네.
그러니까 요 이빨이죠. 하나의 이제 고마, 뭐 현장에는 고마라 하는데, 요 이제 나사 깎는 요 이빨은 15mm하고 20mm만 깎을 수 있다 이런 뜻입니다. 이 자체가.
네.
예. 근데 요 이빨에 따라서요, 또 다른 것이 있어요. 고개 같은 경우를 보면은 1에서 2라고 돼 있죠.
네.
그러니까 1인치에서 이제 2인치까지입니다.
네.
1인치가 25mm고요.
네.
2인치가 50mm라요. 그러면 요 이제 이빨을 이용하면은 25, 32, 40, 50 이렇게 이제 깎을 수 있고요. 그러니까 만약에 25mm하고 20을 깎으려고 하면은 요 2분의 1, 4분의 3 요 이빨 가지고 20을 깎고, 그 다음에 25 같은 경우는 1에서 2를 깎으셔야 돼요. 그러니까 요 틀 자체를 바꿔주면 돼요. 요것을 이제 요게 빼가지고요. 요쪽에 빼는 게 있어요. 요걸 까딱까딱 하면 빠지거든요. 이렇게, 이렇게요. 예. 이렇게 빠지죠. 그죠? 이렇게 해서 이제 요걸 싹 빼가지고요. 이렇게 뺐죠. 요 부위가 빼지는 것을 요것도 똑같은 틀입니다. 제가. 그래서 요 틀에서 요걸 집어넣으시면 돼요. 이렇게요. 그러면은 요렇게 하면은 요거는 이제 1에서 2, 그러니까 25를 깎을 수 있다는 뜻이죠. 그리고 지금은 이제 20을 깎을 거니까 요것을 이제 빼시면 돼요. 그거를 집어넣어 보세요. 네. 요걸 약간 위쪽으로 해야 돼요. 위쪽으로 이렇게. 네, 그렇죠. 그리고 여기 확실하게 다 들어가야 돼요. 자체가. 틀에, 그죠? 다 들어가야 되고, 요게 이제 요게가 쏙 들어가야 돼요. 잘못 이제 덜 들어가게 되면은 요게 예를 들어서 들어가면은 이렇게 이제 걸리뿌리잖아요. 이렇게, 그죠? 이렇게 안 되겠죠? 그러면 나사가 안 깎여요. 그러니까 반드시 끝까지 딱 집어넣어 가지고 이렇게 들어가도록 만들으셔야 돼요, 자체가. 그 다음에 지금 그러면 요 지금 틀에서는 쓸 수 있는 것이 여기도 보면 숫자가 1, 뭐 2분의 1, 1과 4분의 1, 4분의 3, 1과 2분의 1, 2 이래 돼 있죠. 그러면 요 지금 이빨이 이제 2분의 1에서 4분의 3이 되니까요. 사실은 이제 쓸 수 있는 건 두 가지밖에 없어요. 요 2분의 1짜리 있죠.
네.
요게 하고 4분의 3만 쓸 수 있어요.
네.
그러면은 지금 20A를 깎는다 그러면은 4분의 3이라고 있죠.
네.
4분의 3이 있고 옆에 보면은 또 줄이 하나 있죠. 여기 선.
네.
그러니까 또 4분의 3에 보면 줄이 이제 세 줄이 있잖아요.
네.
제일 밑에 이제 짧은 거, 중간에 긴 거, 그 다음에 위에 또 짧은 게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처음 쓰고 모르는 것 같으면은 요쪽에 있는 요 줄, 틀에 있는 요 줄하고 요쪽에 있는 세 줄 중에서 중간 줄 있죠.
네.
중간 줄을 맞춰 가지고 깎아 보는 거라요.
네.
근데 대부분이 한 80% 가까이가 중간 줄이 맞아요. 근데 기계에 따라서는 이 중간 줄이 또 안 맞을 수가 있어요.
네.
그러면은 이제 중간 줄을 깎아보고 나사를 이제 엘보라든지 요걸 이제 부속봉을 끼워 넣어서 확인을 해 보셔야 돼요. 확인을 해보고 예를 들어서 중간 줄을 했는데 이제 부속이 안 들어가요. 그러면 더 많이 깎아야 되죠. 많이 깎을 때는 그러면은 요것을 위쪽으로 올려야 돼요.
네.
위쪽으로. 요걸 이제 풀리게 되면은 지금은 요렇게 이제 중간에 돼 있는데, 그죠? 요걸 위로 이렇게, 그죠?
네.
위로. 요렇게 올리면은 더 많이 깎이고요. 그 중간에 깎았는데, 그죠? 이것이 예를 들어서 너무 이제 쑥쑥 들어갈 때가 있어요. 이렇게.
네.
중간에 그러면은 이제 조금 얇게 깎아야 돼요. 그러면 여기 밑으로 내려와요. 그러니까 밑으로 내려오면은 나사의 산이 이제 얇게 깎이고요.
네.
위로 올라가면 깊게 깎여요. 그러니까 모를 때는 이제 방법이 두 가지 있어요. 앞에 사람이 깎고 가는 것을 보고, 그죠? 그대로 쓰는 그 방법. 그 사람이 제대로 맞췄으니까. 근데 그 사람이 또 제대로 덜 맞출 수도 있잖아요. 그죠? 그러면은 일단은 그 사람이 맞춘 대로 한번 깎아 보시요. 깎아보고 내가 이제 엘보라든지 티를 가지고 와서 집어넣어 보는 거죠. 그래 가지고 맞으면 그대로 깎으면 되고, 근데 그 사람하고 내하고 깎는 깊이가 다르면은 거기서 다시 맞추셔야 돼요. 자체가. 그래서 이제 시험장에서 같은 경우는 대부분 저는 앞에 사람이 깎는 것을 고치지 말고 그대로 한번 깎아보라 해요. 그리고 나서 이제 엘보를 집어넣어 보고, 아, 내가 원하는 이제 깊이까지 나오면은 그 다음부터는 그대로 다 깎으면 되고, 근데 내 생각보다 이게 너무 잘 들어간다 싶으면은 그러니까 밑으로 내려야 되겠죠. 그죠? 내 생각보다 안 들어간다 싶으면 더 올려야 돼요. 근데 여기서 요 한 칸이 어떤 경우는 차이가 많이 날 때가 있어요. 요 줄이.
어떤 경우는 요 한 칸이 그렇게 차이가 많이 안 날 때 있습니다. 그러니까 일단은 좀 애매한 것 같으면 중간에 해서 뭐 너무 많이 깎였다, 그죠? 그러면 여기서 제일 밑에까지 누르지 마시고 또 중간 있죠. 제일 밑에하고 제일 이제 중간하고 제일 밑에 그 중간 사이를 한번 더 깎아봐요. 그 다음에 또 잘 들어간다 싶으면 또 마지막에 중간에. 근데 제일 밑에 해도 잘 들어간다 싶으면 또 내려야 돼요. 이렇게요.
네.
똑같이 제일 위에 줄에 했는데 또 안 들어가요. 그러면 또 더 올려야 됩니다. 자체가.
네.
그리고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요거를 이제 맞춰야 되고, 그리고 내가 예를 들어서 이 기계 한 개만 쓰면은 이제 알 수가 있잖아요.
네.
아, 요 기계는 어디가 맞추면 되는데, 어떤 기계들은 제일 밑에가 맞는 경우 있고, 어떤 기계는 또 제일 위에가 맞는 경우도 또 있어요. 가끔 가다가. 그거는 전체의 한 10%에서 20%밖에 안 돼요. 네, 그렇기 때문에 그거는 좀 드물지만서도 그렇게 이제 맞추시면 좋아요. 근데 시험장 같은 경우는 내가 이제 뭐 말 그대로 태어나서 처음 써보는 거니까 일단은 이제 앞에서 했는 사람대로 한 해보고 또 안 맞으면 새로 고치고 그런 식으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오늘 요 기계를 가지고요, 제일 밑에에 한번 깎아보고요, 또 중간도 깎아보고 제일 위에 세 번 깎아볼 거라요.
네. 네.
그래가지고 이제 그 세 번마다 차이가 어떻게 나는지 그거를 한번 확인을 해보면은 아마 가장 이 기계를 파악하기 쉬울 것 같아요, 자체가.
네.
예. 일단은 제가 한번 먼저 한번 깎아보고, 그죠? 그 다음에 깎도록 할게요. 그러면 요 처음에 할 때는 여기 이제 고정하는 틀이거든요, 이게. 요 세 가지가 있는데요.
네.
요 틀이 앞으로 당기면 여기 앞으로 오므라들어서 고정이 되고요. 뒤로 하면은 열리는 겁니다.
네.
그래서 파이프가 그러면은 여기 집어넣는 깊이가 중요한데요. 여기 너무 들어가 뿌리면은 안 돼요. 그거 너무 나와 뿌리면 여기 또 걸리 뿌리거든요.
네.
기본적으로 와서 보통 요렇게 잡아요. 이렇게 주먹을 해서 요렇게 잡아요.
네.
그래가지고 요렇게 집어넣습니다. 그래서 사람의 주먹에 따라 다르지만서도 보통은 요 정도 잡고 요게 요 틀에 살짝 걸릴 정도 있죠.
네.
요 정도 걸릴 정도로 요걸 놓으시면 안 돼요. 빠져요. 그러니까 반드시 중간에 들으셔야 돼요.
네.
들고 요렇게 당겨요. 요걸. 그러니까 왼손으로 이렇게 잡고 오른손으로 요걸 당겨 가지고 요 세 개의 중간에 걸리도록 하셔야 돼요. 여기 걸리면은 그 다음에는 손을 요 홈 있죠. 요 홈에 대고 이렇게 탁탁 소리가 날 정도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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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풀 때는 요거는 그냥 이제 움직이는 거라 자체가.
네.
열리지도 않고 같이 여기 다 걸리거든요, 이게.
네.
걸린 상태에서 여기에 잡지 마시고 항상 요걸 홈을 잡으세요. 그래서 톡 이렇게 톡톡 치면 열리잖아요, 이제 그죠?
네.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할 때는 이런 식으로 초보자는 이렇게 하고 잘하시는 분은 이렇게 대강 이렇게 잡는 분도 있어요. 이렇게 대강적으로 이런 식으로 잡으셔가지고 요 새끼손가락 정도가 안쪽에 더 안 들어가게 요 정도 잡고, 그죠?
네. 네.
그리고 이렇게 이제 고정해요. 그리고 나서 톡톡 뭐 두세 번 정도 당기시고요. 그 다음에 요 틀을 이제 앞으로 내려와 가지고 확실하게 들어가는 거 확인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요거를 까딱까딱 움직여 보세요, 자체가.
네. 네.
요거를 앞으로 내려올 때가 나사가 깎이는 것이고, 요걸 들어버리면 이빨이 벌어지면서요, 그죠?
네.
여기 벌어지면서 안 깎이는 거라요, 자체가.
네.
그래서 그러면은 어느 정도 깎아야 되는가 하면요, 여기 길이가 달라요.
20mm 같으면은 요것을 깎으면서 쭉 들어가 가지고요.
예.
이빨이 여기에서 보면은 여기 볼록볼록 튀는 부분이 있어요.
네.
그래서 뭐 사람 따라 좀 다른데 우리가 25 같으면은 하나, 두 번째 들어줘요. 제일 끝에 한 개 있고 두 번째고, 그 다음에 이제 20짜리는 하나, 세 번째, 참, 세 번째, 하나, 둘, 세 번째, 15짜리는 네 번째 들어줘요.
네. 네.
그러니까 지금 요 파이프가 20짜리 같으면은 제가 하나, 둘, 세 번째, 세 번째 볼록 티 나온 산에서 요걸 들어줄 겁니다.
네.
예. 그런데 들어줄 때도 이것을 어떤 사람은 팍 들어주시는 분이 있는데 이렇게 들어주면 나사가 이제 약간의 파손이 될 때가 있어요. 그러니까 요거 들어주기 전에 왼손으로 이걸 딱 잡으셔가지고 이런 식으로 잡고 스무스하게 탁 들어주시면 돼요, 자체가.
예.
예. 그래가지고 이제 안 돼요. 그러면 순서를 다시 한번 이야기했는데 제일 먼저 하실 게 뭔가 하면은 제일 먼저 할 게 일단은 요 파이프를, 그죠? 파이프를 이렇게 고정을 해요. 이렇게요.
네.
뒤가 고정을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요 틀을 밀어요. 그리고 이걸 당겨 가지고 일단은 지금 현재는 제가 테스트하기 때문에 제일 세 번째에서 깎을 거라요.
네.
그 다음에는 중간에 깎고, 그 다음에 이제 첫 번째 이렇게 세 개를 깎아서 비교를 해볼 건데요. 세 번째 지금 해놨어요. 그리고 요걸 확인해 보셔야 돼요. 하고 요것을 반드시 이렇게 밀어줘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있는 스위치가 ON이 있어요. On 스위치 녹색을 누르면은 이게 돌아가면서 여기 기름이 나오거든요. 기름이 나오는 걸 보고 요 손잡이를 시계 방향으로 돌려야 되는데 처음에는 양손으로요. 양손으로 이렇게 힘을 주셔야 돼요. 힘을 또 너무 안 주고 가만히 있으면은 나사가 여기서 헛돌아 버려 가지고 안 깎여요. 그 힘을 어느 정도 주는데 이빨에서 한 두 산 내지 세 산이 이제 들어가면은 그 다음에는 힘을 줄 필요 없고 이 손을 띄도 관계없어요. 대신에 그 다음에는 요걸 이제 딱 이렇게 잡으시고 들어줄 준비를 하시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 둘, 세 번째 들어줄 준비를, 그죠? 그렇게 해서 세 번까지 나사가 이제 산에 나오면은 요것을 스무스하게 들어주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요 이제 스위치를 꺼버리면 돼요. 그 다음에 여기, 그 다음에 또 꼭 하실 게 뭔가 하면은 이빨이 생기면서 나사가 나면서 쇠 찌꺼기가 막 생기거든요. 그러면은 칫솔 가지고 요것을 반드시 청소를 해 주셔야 돼요. 요게 찌꺼기가 낀 상태에서 또 깎으면은 이 나사가 제대로 안 나요, 자체가. 그러니까 이제 이 기계가 서는 중간에 요걸 싹 청소를 해주고, 그 다음에 이제 깨끗하게 하는 것이 제일 이빨도 잘 나고 이게 또 안 부러져요. 예, 그런 생각 하시면 돼요. 그래서 일단은 고정을 했고요. 틀이 내려왔어요. 그 다음에 오늘 제가 눌러볼게요, 이제. 고정을 하죠. 기름이 지금 나오죠, 이제. 기름이 나오면은 요 양손을 잡으시고, 요렇게 힘을 딱 주시는 거라, 이게. 예. 예. 지금 이제 이빨이 세 나사가 들어갔죠? 그러면 손을 놔도 돼요. 그 다음에 요걸 잡아주시는 거라요. 그 다음에 들어주는 것은 하나, 둘, 세 번째 들어주시면 돼요. 지금 네 번째 왔어요. 예. 요 밑에 부분을 잘 보셔야 돼요. 세 번째 이렇게. 됐죠? 예. 그리고 밑으로 뺍니다, 이제. 그 다음에 뒤로 이렇게 빼시고, 요 이제 그 기계 쓸 동안에 요 청소를 해주시면 돼요. 됐죠? 자, 이렇게 됐습니다. 자, 그 다음에 끝나면은 요걸 반드시 들어주셔야 돼요. 들어주고 나서 이제 부속품을 가져와 가지고 요것을 이제 또 이제 확인을 해 보시면 되거든요. 부속품을 가지고 제가 확인해 볼게요. T를 가져오든지 엘보 가지고 요걸 빼기 전에 하세요. 그렇게 요렇게 해가지고 요것을 요렇게 집어넣어 봐요. 이렇게요. 이렇게요. 집어넣는데 지금은 제일 밑에를 했어요. 그러니까 손으로 이제 여기 들어갔을 때 전체에 지금 반 정도 들어갔어요. 전체에 자체가. 이게 총 나사산이 몇 개가 나는가 하면은 6산이 나거든, 보통요. 20짜리 같아가 6산이 나는데 제일 좋은 게 20mm 같으면은 요게 한 두 바퀴 정도, 그죠? 두 산 정도에서 세 산 정도 들어가는 게 제일 좋아요. 이것이 반 이상이 만약에 들어가면은 나중에 헐렁헐렁 녹고 놀 수가 있고 이제 셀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같은 경우는 지금 요렇게 손으로 들었을 때, 그죠? 한 반 정도 들어갔잖아요. 손으로 지금 뻑뻑하거든요. 이 정도. 예를 들어서 만약에 요걸 했는데 나사가 안 들어갈 때가 있어요. 그러면은 왜 요 상태에서 요걸 집어 보는가 하면요. 만약에 요게 안 들어갈 때면은, 안 들어가게 되면은 요것을 바로 한번 깎아줘야 돼요. 그러면 안 들어가게 되면 요걸 다시 이렇게 풀어요. 요거 이렇게. 이렇게 풀어가지고 더 위로 올려야 돼요. 자체가. 위로요. 안 들어가면은. 더 많이 들어가면 이제 더 많이 들어가는 것은 어차피 이건 하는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은 많이 깎이는 것을 덜 깎을 수 없잖아요. 그죠?
네.
많이 들어갈 때는 요걸 빼서 뒤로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다시 조정해야 되는데, 이제 이게 안 들어갈 때는 한 번 더 깎으면 더 깎이거든요. 그렇게 하셔야 되니까 요것을 반드시 빼지 말고 그냥 요소 확인하는 것이 가장 이제 좋은 방법입니다. 제가.
네.
자, 그리고 또 한 가지는요. 여기서 보면은 요거 이제 기능이 있어요. 자체가. 여기 뭐냐면은 우리가 리머라고 해요.
네.
현장에는 반드시 쓰셔야 돼요. 그래서 기계에 따라 요걸 해서 이렇게 탁 이렇게 걸려요. 걸린 상태에서 그죠? 리머를 어떻게 쓰시는가 하면은 요걸 맨 고정을 해요. 고정을 하고 요거 나사를 깎기 전에 이제 이렇게 해서 맨 on을 누릅니다. 제가 on을 누르고 이렇게 해서 쭉 집어넣어요. 이렇게 힘을 줘요. 요 손잡이로 힘을 이렇게 줬다 빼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요. 이렇게. 그렇죠? 그러면은 여기가 안쪽에가 오므라들었는 것이 이렇게 리머질, 거스러미를 제거해서 여기 구멍이 넓어지죠. 그러면 이제 물을 쓴다든지 할 때 저항이 적습니다. 그러니까 원칙은 리머질을 하고 나서 나사를 요렇게 리머질을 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해가지고 나사를 깎는 게 가장 정상이라 보시면 돼요, 자체가.